안녕하세요. 날짜 시간 덧셈 곱셈 활동을 잘 하셨지요? 지금부터는 교재 삼십이 회 활동 중에서 만다라 색칠하기와 마음을 위한 보약 활동을 하겠습니다. 만다라 색칠하기 활동을 하겠습니다. 마음속의 정원을 상상하면서 다음 만다라를 색칠하고 제목을 붙입니다. 그럼 동영상을 멈추고 활동을 시작합니다. 만다라 색칠하기를 잘 하셨지요? 다음 활동은 마음을 위한 보약 활동을 하겠습니다. 기뻐하고 노여워하는 것은 모두 마음속에 있고 말은 입속에서 밖으로 나가는 것이니 되도록 삼가야 한다. 명심보감에 나온 말입니다. 문장을 천천히 읽으면서 따라 써봅니다. 그리고 위에 글을 다시 한번 아래쪽 빈 공간에 다시 적어봅니다. 그럼 마음을 위한 보약 활동을 하시면 오늘의 활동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